본문 말씀은 십계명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모습 보고 두려워해서 모세에게 중재 역할을 부탁한 내용, 그리고 하나님 섬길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길 때 얻는 유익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길 때에 유익이 있다라는 거죠. 18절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 세우려고 시내산에 임하셨을 때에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도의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레와 번개, 그리고 큰 나팔 소리, 연기 이런 것들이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안겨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두려운 것은 조금 무섭다 이런 것이 아니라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었습니다. 견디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19절에 보시면은 모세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꼭 하셔야 됐을까? 백성들에게 저렇게 두려움을 느끼게 하시면서까지 임하셔야 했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건데 라는 생각이죠. 이것에 대해서 20절에 보니까 본문에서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대답했죠. 하나님 이렇게 임하시는 이유는 너희 죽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 너희를 시험하기 위함이고 너희를 경외하기 위함이고 또 너희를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무엇을 지금 의도로 이렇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 임하시는 그 두려운 모습 보면서 하나님 함부로 해서는 안 되구나. 우리가 두려움으로 경외함으로 섬겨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가 범죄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주시고 또 그렇게 인도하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나팔 소리, 뇌성, 번개 막 치면은 사실 좀 두렵잖아요. 거기다가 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막 울리고 막 연기 올라가고 또 이런 생각하면서 이런 거 보면서 그 백성들 마음에 생겼던 것은 하나님이 저토록 어마어마한 분이시구나, 엄청난 분이시구나. 그러니까 그분 앞에 경외해야겠다. 그리고 죄를 지으려고 할 때 그거 생각이 나면서 하나님 무서운 분인데 범죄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신앙의 초보라는 걸 알고 계셨습니다. 그 전까지 지금 종살이 하다가 제대로 된 신앙교육도 없이 초보로 이렇게 신앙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그냥 눈앞에 뭐 떨어지면은 뭐 불평하고 또 뭐 안 보이면은 뭐 먹을 거 배고프다고 막 모세와 싸우고 다투고, 그러다가 또 좋은 거 있으면 하나님 찬양하고, 또 그러다가 또 뭐 떨어지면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제 초보적인 신앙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들이 하나님 경외하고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서운 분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겁니다. 신앙이 초보일 때는 하나님을 무섭게 섬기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꼭 무서운 분으로 섬겨야 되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왜 지옥 이야기하고 뭐 그런 것들이 꼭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하나님 경외하게 되고 죄를 짓지 않게 되고, 이런 결과적으로 순기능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약 두려운 분으로 섬기고 있다, 그런 분 계시거든요. 하나님 두려운 분으로 섬기고 있다. 그래 죄를 짓고 있다가 하나님 벌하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걱정하고 때로는 그런 마음 때문에 무서운 마음이 있다. 잘못된 마음은 아닙니다. 그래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다면은 유익을 주는 두려움이죠. 물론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하면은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죄 짓지 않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건데, 우리가 신앙이 아직 초보일 때는 하나님 무서움으로 섬기는 것도 꼭 나쁜 것은 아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을 더 배워가면서 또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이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죄 짓지도 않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또 죄 가운데 살고 계시는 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에 불순종하는 것도 멈추게 되고 또 하나님 심판이 임할까 봐 두려워서라도 죄를 짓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엄준한 손길, 그것이 또 우리가 우리 안에 일어나는 욕망을 자제할 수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또 우리가 세상을 향하던 것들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 더 잘 섬기고 또 죄악 가운데에서 죄를 벗어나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내 생각대로 하나님 섬기지 말라라는 겁니다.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 본문 21절에 보니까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갔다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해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지 마시고 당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해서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 속으로 들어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부터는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섬겼다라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걸 배우냐면, 아, 우리도 이런 중재자가 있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섬길 때에 모세와 같은 중재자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중재자가 됩니다. 예수님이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누구라도 중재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흉내 내어서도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내가 중재자 역할을 해서도 안 되고, 또 어떤 사람을 중재자의 자리에 올려놔서도 안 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낳은 육신의 모친일지라도 그 자리에 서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신령한 목회자나 성자라 칭하는 사람도 그 중재자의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은 다 중재자가 필요한 사람이지 중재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사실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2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말하는 것을 직접 다 들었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말이냐면 그 출애굽기 20장 그 앞부분에 나오는 그 십계명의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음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셨다라는 겁니다. 살인하지 말라, 그 하나님만 경외하라, 뭐 우상 만들지 말라 이런 내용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들었는데 그 듣고 나서 막 죽을 것 같으니까 그 다음부터의 내용은 십계명에 이제 살을 붙이는 율법의 내용이거든요. 십계명 율법의 그 뼈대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들려주셨다라는 겁니다. 23절 이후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제2계명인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 지낼 때 가장 주의해야 되는 거, 그게 뭐냐면은 뭐 만들려고 그러지 말라. 뭐 만들어서 자꾸 그거 놔두고 하나님이라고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심성을 참 잘 아시는 거죠. 우리는 뭐 눈에 좀 보여야 돼요. 뭐 책상 하나 갖다 놓고 뭐라도 올려놔야 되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저게 하나님이다. 그거라도 안 되면 그림이라도 하나 좀 그려놓고, 뭐 깃발이라도 좀 걸어놓고, 뭐 상징물 하나 세워놓고 하나님 섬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이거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하나님 하면은요, 하나님을 또 상징하는 걸 만들려고 그러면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우리 생각에서 나오거든요. 하나님은 눈이 커야 되고 귀도 커야 되고 막 입은 아마 좀 꼭 다물고 있어야 되는 그런 하나님, 뭐 손은 어떻고 이마는 어떻고 뭐 발은 어떻고, 그게 다 어디서 나왔습니까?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있었던 하나님의 그 어떤 꿈꾸는 그런 거라는 거죠. 그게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뭐 어릴 때 뭐 책을 보다가 상상할 수도 있고, 지나가다가 뭐 어떤 모양 보면서 아, 하나님은 저럴 거야. 그게 이제 머리에 확 각인돼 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어낸 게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은이나 금으로 이렇게 막 새겨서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야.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자고로 하나님은 이래야 돼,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이래야 돼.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섬긴다 그러면서 사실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만들어 버렸습니까? 내 마음의 하나님, 내 생각의 하나님으로 사실 하나님 들었다 놨다 한 거죠. 뭐 이건 하나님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단정시켜버리고 형상화시켜버리는 거. 신앙생활에도 이런 게 있죠. 자고로 하나님은 이렇게 섬겨야 되는 거야. 그런 분들이 회의하면은 다 부딪히는 거예요. 막, 아니야, 이게 맞아, 아니야, 저게 맞아, 뭐 그러면서 자기 생각, 자기 마음의 신앙을 형상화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자기 생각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이거 내려놓고 백지가 돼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됩니다. 25절, 26절에 보니까 하나님 섬기는 제단을 돌로 쪼지 마라 그랬죠. 정으로 깎아내거나 그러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만들라고요? 자연석으로 만들어, 자연석으로. 왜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그랬을까요? 우리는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냐면은 뭐든 반듯한 게 좋은 거야. 그리고 계단을 만들어서 쌓지 마라, 또 제단을. 우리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제단은 좀 높은 데 있어야 되는 거야. 그 어디서 나온 거예요? 우리 생각이에요, 생각. 그냥 우리가 늘 그냥 그렇게 생각해 왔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그냥 이게 하나님 섬기는 방식이야. 강대상이 왜 그래? 좀 깍딱하게 딱 떼야 되지. 여기 좀 자르고, 마이크는 왜 이렇게 놨어? 뭐 이렇게 놔야지. 이게 다 어디서 나왔죠? 자기 생각이에요. 또 어디서 봐와가지고 그거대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망가지는 겁니다. 나도 망가지고 신앙도 다 망가지고 막 그러면서 만들어내는 것들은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대로 하나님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그랬지? 자꾸 보고 배우고. 우리 마음대로 섬기는 걸 그게 샘플이라고 막 만들어내면 이상한 신앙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있잖아요. 성경 말씀에 다 기록해 놨잖아요. 이 말씀대로 섬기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신앙의 지침들을 그대로 다 만들어 놨으니까 성경을 배우고 성경을 읽고 또 바르게 이렇게 배워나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 꾸며내지 말고 하나님 섬기는 것도 지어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말씀 그대로 배우고 듣고 받아들이고 그런 하나님을 존중해 드려야 된다. 때로 내 생각과 내 기준에 맞지 않다면 내가 바꿔야지요. 네. 저와 여러분께서 내 생각 속에 있는 하나님 그렇게 섬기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따르고 섬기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익케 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그 마음 때문에 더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죄를 멀리하는 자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바라옵건대 그 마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발전이 되어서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범죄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님, 제 마음과 생각 속에 있는 방식대로 주님을 섬기기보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서 그 말씀 따라 배우며 하나님 섬길 줄 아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